이번주운세 주간운세. 닭띠 57년생, 69년생, 81년생, 93년생. 닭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 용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닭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남을 공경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신을 분명히 하는 것이 좋으며 의심받을 일은 삼가하도록 하십시오. 말을 이리저리 옮기는 것을 삼가해야 하며 관리직에 있는 사람은 특히 언행에 조심하고 사업에는 자금 융통에 어려움이 따르겠으니 너무 전전긍긍하지 말고 산이나 절 등 자연을 벗함이 좋겠습니다. 인간이란 서로 배신하는 일도 있지만 자연은 결코 거짓이 없는 법입니다. 사업운은 동업은 불리하니 옛것을 그대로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남에게 투자하면 불이익을 초래하고 안 하느니만 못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소원하는 일은 중도에 장애물이 많이 있어 급히 서두르면 더욱 안 되며 지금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으니 시기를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희망하는 바와 목적으로 삼는 것을 다시 검토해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재물운은 약간의 돈은 들어오겠으나 쓸 데가 많아 자금 부족을 느끼겠고 금전 융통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겠으니 너무 큰 기대는 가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것이니 계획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운은 연인끼리 의견 대립이 생기게 되어 피차 손해를 보겠으니 사전에 양보하고 이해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매매운은 지금은 불리한 때이니 너무 초조해 하지 마시고 그대로 두고 기다리면 얼마 안 가서 시세를 크게 잃지 않는 금액으로 매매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이쪽에서 먼저 연락해야 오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출한 사람은 빠른 시일 내에 발견되지 않겠으며 찾기 힘들겠으니 제 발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출행은 불길하며 추행할 경우 이성 문제가 일어날 조짐이 있으니 일단 보류하는 것이 좋으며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잃어버린 물건은 누군가 고의로 가져갔거나 도둑을 맞은 것이므로 찾기 힘들겠으며 찾는다고 강행하다가 오히려 남으로부터 원망만 사게 될 것입니다. 건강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질병이 악화되어 병원을 찾는 일이 있겠습니다. 수족이 찬병, 가슴이 답답한 증세, 소화불량, 월경과다 등에 조심하십시오. 직장은 당장 취직은 어렵습니다. 설령 취직이 된다 하더라도 오래 근무할 곳이 못 되니 좀 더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전업이나 개업을 하더라도 시기가 좋지 않아 손대는 것마다 신통치 않을 것 같으니 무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단 변호사, 의사 등 특수 직업은 상관없겠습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서초점집, 성동점집, 성북점집, 송파점집, 양천점집, 영등포점집, 동대문점집, 동작점집, 마포점집, 서대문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